리 스트로벨의 부활의 증거 제4장. 이제 부활을 믿는 것은 당신 몫이다. 항복 그리고 그분을 만났다. 당신도 결정하라. 부활은 당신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것이다. 내가 기독교를 조사하기 시작한 것은 아직 무신론자였던 시절에 누가복음을 처음 읽으면서부터다. 1년하고도 9개월이 소요된 그 조사는 나 혼자 안방에 있던 어느 일요일 오후에 종결되었다. 그 많은 증거를 수집했으니 이제 판결을 내려야 할 때가 되었다. 그래서 나는 노란색 노트를 꺼내놓고 지난 21개월간의 여정 중에 접했던 역사적 데이터를 전부 요약하기 시작했다. 자료는 몇 페이지에 걸쳐 끝도 없이 이어졌다. 기독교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그 산더미 같은 불가항력의 증거 앞에서 나는 결국 그리스도인이 되는 쪽보다 무신론을 고수하는 쪽에 더 많은 믿음이 필요함을 깨달았다. 정말이다. 무신론을 고수하려면 사실들의 거센 급류를 역류하여 헤엄쳐야만 할 것 같았다. 하지만 언론학자 법학을 공부하며 진실을 따르도록 배운 내가 그럴 수는 없었다. 그 순간 나는 판결을 내렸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자처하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로 그 주장을 증거하셨음을 역사적 데이터에 기초하여 확신한 것이다. 그런데 펜을 내려놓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다. 결국 이건가? 이걸로 끝인가? 이게 다란 말인가? 거기서 그만 길이 막힌 심정이었다. 그때 마침 언젠가 한 그리스도인 친구가 알려주었던 성경 구절이 떠올랐다. 나는 성경책을 꺼내 얼른 요한복음 1장 12절을 폈다. 그러나 그분을 영접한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성경 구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공식이 나와 있다. 믿는다, 영접한다, 된다. 그 순간 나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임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함을 깨달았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심으로써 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고 용서와 영생을 사서 값없이 선물로 주셨다. 하지만 내 쪽에서 그 선물을 받아야 했다. 그래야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었다. 나는 당장 침대 옆에 덜썩 무릎을 꿇고는 여태껏 부도덕하게 살았던 삶을 죄다 쏟아내며 고백했다. 그 순간 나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용서를 받았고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번갯불이 번쩍였다든지 하나님의 응답이 귀로 들렸다든지 찌르고 하고 무슨 감각이 느껴졌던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럴 때 감정이 솟구친다고 하지만 나는 다른 것 때문에 기분이 상쾌해졌다. 내게 솟구친 것은 이성이었다.
내가 너희 육신으로부터 돌과 같은 굳은 마음을 없애고. 다음 순간 나는 아내 레슬리가 알면 좋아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방에서 나와 복도를 지나 부엌을 들여다보았다. 아내는 개수대 앞에 있고 만으로 5살 되어가는 딸 앨리슨이 아내 옆에 서 있었다. 앨리슨은 까치발을 하고 수도꼭지를 만지고 있었다. 그날 처음으로 거기에 손이 닿았던 것이다. 아빠, 이것 좀 봐요. 손이 닿아요. 제 손이 닿아요. 딸이 큰 소리로 말했다. 와, 대단한데? 나는 아이를 덥석 끌어안고 주었고 아이는 얼른 빠져나갔다. 나는 아내를 보며 말했다. 여보, 지금 내 기분이 바로 저래. 오랫동안 그분께 닿으려고 손을 뻗었는데 오늘 드디어 닿았거든. 예수님은 부활하여 살아계셔. 방금 막 그분께 내 삶을 드렸어. 레슬리는 와락 울음을 터뜨리며 내 목을 끌어안았다. 여보, 난 정말 막막했었어요. 아내가 울먹이며 말했다. 내가 처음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교회에서 만난 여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제 남편은 가망이 없을 것 같아요. 남편은 시카고 트리뷴지 법률 쪽 편집자인데 아주 완고하고 냉정한 사람이거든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께 무릎을 꿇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중 하나가 아내의 어깨를 팔로 감싸며 이렇게 말해 주었다고 한다. 레슬리, 가망 없는 사람이란 없어요. 그러면서 여자들은 아내에게 구약 성경의 한 구절을 보여주었다. 에스겔 36장 26절 말씀이었다. 내가 너희에게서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안에 새로운 영을 줄 것이다. 내가 너희 육신으로부터 돌과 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너희에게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나는 몰랐지만 아내는 내가 영적인 탐구 여정에 올랐던 2년 내내 이 구절을 가지고 나를 위해 기도했다. 그 일요일 오후를 기점으로 하나님은 아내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이었다. 하룻밤 사이에 다 된 것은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점점 더 삶을 열어드리면서 차차 이루어졌다. 그때부터 내 성격이 변하기 시작했다. 내 가치관과 도덕성과 태도와 철학과 세계관과 대인관계가 우선순위도 달라졌다. 시간이 가면서 내 삶 전체가 변했다. 물론 좋은 쪽으로 말이다. 사람이 어찌나 확 달라졌던지 어린 딸도 알아차릴 정도였다. 생각해보라. 그때까지 앨리슨이 알던 아빠는 집에 없거나 걸핏하면 화내는 사람, 저속하고 술에 쩌든 사람, 말투가 사납고 자아도취에 빠진 사람이었다. 그러던 아빠가 전과 다르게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모습이 5살 난 어린아이의 눈에도 보였던 것이다. 딸아이는 학자를 인터뷰한 적도 없고 역사서를 분석한 적도 없고 고고학을 공부한 적도 없지만 하나님이 자기 아빠한테 미치고 계신 긍정적인 영향만은 똑똑히 볼 수 있었다.
마침내 어느 날 딸아이가 자기 주일학교 교사와 엄마에게 차례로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이 아빠한테 해주신 일은 나한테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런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시는 분이라면 나도 따르고 싶어요 라는 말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딸아이는 5살 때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 되었다. 현재 앨리스는 활기가 넘치는 그리스도인, 여러 권의 기독교 서서를 펴낸 작가, 기독교 아동 도서를 쓰는 신학교 졸업생의 아내, 그리고 내 소중한 두 손녀의 엄마다. 앨리슨과 나는 절친한 친구다. 내 아이 카일도 마찬가지다. 아들 역시 예수를 따르는 사람 되어 학부에서 성경학을 공부한 뒤 종교 철학과 신학 성경으로 석사 학위를 받았고 지금은 스코틀랜드 에버딘 대학교에서 신학 박사 과정을 밟고 있다. 아들의 인생 목표는 예수를 따라 살아가도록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하나님은 나와 내 아내와 아들과 딸을 변화시켜 주셨다. 그것이 내 이야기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가? 다시 믿음의 공식으로 돌아가 보자. 믿는다, 영접한다, 리콜 된다. 만일 당신이 아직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나처럼 해보라고 권하고 싶다. 당신도 나처럼 증거를 철저히 조사해보라. 늘 마음을 열어둘 것과 이 일을 당신의 삶에서 최우선의 문제로 삼을 것을 당부하고 싶다. 그리고 증거가 충분해지면 당신도 판결을 내리기로 미리 결심해두라. 성경 예레미야 29장 13절에 이런 약속이 있다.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으로 나를 찾을 때 너희가 나를 찾고 나를 발견할 것이다. 어쩌면 당신은 이미 예수께서 스스로 신의 자격이 있음을 부활로 입증하신 것을 믿고 있는지도 모른다. 물론 지엽적인 의문 하나하나까지 아직 다 답을 얻지는 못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대상을 안다고 할 때 꼭 그 대상을 전부 알아야만 하는 것은 아님을 잊지 말라. 당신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자처하셨고 무덤에서 살아나심으로 그 주장을 입증하셨다는 것만은 확실히 알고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일단 지금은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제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회개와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를 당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당신을 용서하고 인도하시는 분으로 영접하는 일만 남았다. 당신도 내가 1981년 11월 8일에 예수께 말씀드린 것과 같은 내용으로 말씀드리면 된다. 주 예수님, 그동안 제 삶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사실 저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죄를 지었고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저의 길에서 벗어나 주님의 길로 행하고 싶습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로서 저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최선을 다해 믿습니다.
이제 제 손을 내밀어 주님이 값없이 주시는 용서와 영생의 선물을 받습니다. 제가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제 모든 죄의 형벌을 치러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도록 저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이 순간 이후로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